자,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 어, 계축생 마흔여덟 되시죠. 어, 참, 이 계축생분들 몇 년 사십 대가 참 징글징글하게 이렇게 이렇게 엮어들 오는데 참 손해 많이 보고 가는 띠들 중에 한 띠예요. 근데 올해도 이제 삼재바람에 올해 이제 눌삼재야. 근데 작년, 재작년 그 요 한 최근 삼 년보다는 올해는 약간 기회는 있다. 내가 잡고 갈 수는, 갈, 어, 잡고 갈 수 있는 거는 있다. 얻을 거는 있다. 왜? 조상에서 주는 덕도 있다. 올해는 삼재임에도 불구하고 눌삼재지만 왜? 내년 한 해가 더 힘들 거기 때문에 올해 내가 뭘 많이 챙겨놔야 돼. 비축을 해야 돼. 그래서 그런 기운이고, 어, 문서도 올해는 들어옵니다. 이, 삼월에 들어오는 문서는 괜찮고 오, 유월에 들어오는 문서는 썩은 문서라 조심을 많이 하시는 게 낫고, 구, 시월에는 문서 잡으시면 안 돼. 누가 자꾸 잡으라고 이렇게 찔러도 본인이 많이 외면을 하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건강의 문제도 이분들 막 속병도 그렇고 장도 그렇고 특히 술 좋아하시는 분들, 어, 조심 많이 하셔야 돼요. 뭐 피도 토할 수도 있고 위로 나올 수도 있고 아래로 나올 수도 있어. 이분들 정말 조심 많이 하셔야 되고, 어, 어, 문서나 뭐 장사나 이런 건 괜찮아. 자, 이분들 지금 장사나 뭐 영업을 하신다거나 사업을 하신다거나 문서로 놓고 고생을 하신다면, 어, 올해는 조금 기대를 하셔도 괜찮아. 그런 게 해결될 기미는 사-, 음, 분명히 있어. 어, 사주에 따라 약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문서 놓고는 올해 내가 조금 안심을 할 수 있는 한, 아, 후 하고 한 고비 넘겼다 이렇게 하고 안심을 할 수 있는 그런 거는 있고 그런 기운은 있고요. 계축생분들도 지금 삼재시라 부부간의 이별 문제나 인연간의 이별수는 분명히 존재, 아직까지 이렇게 해결이 되지가 않아서 작년에도 이렇게 많이 깨지신 분들이 많은데 올해는 조금 좀 참아봤으면 좋겠어. 내가 정말 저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 어, 안 살 거 아니라면, 음, 자식들도 있고 안 살 거 아니라면 본인들이 조금만 한 걸음 뒤로 물러서서 잠시 잠깐 별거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겠고, 어, 그렇게 해서 조금은 조금 돌아가라 말씀을 드리고 싶어. 자, 이 인연, 이 인연이 끝난다고 해서 새로운 인연이 나한테 좋은 인연으로 올까? 그렇지 않아. 뭐 피하려다가 뭐 받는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요런 예, 조금만 더 참으시고 잠시 잠깐 떨어져서 한 번 더 조금 둘러보시는 거를 조금 권유를 해드리고, 금전, 어, 금전의 문제는 올해는 조금 괜찮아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 몇 년보다는 올해는 내가 건져갈 수 있는 거는 분명히 있어. 그래서 뭐 이렇게 특히 막 크게 뭐를 벌리는 거 아니라면 소소하게. 자, 올해 이분들 아무리 내가 사주의 기운이 좋고 조상에서 물려받은 재산이 있어. 내가 이걸 가지고 뭐 어디다가 뭐를 해. 큰 뭐, 뭐를 지어 투자를 한 요런 거는 안 돼. 대신에 올해는 소소하게 해야 돼. 뭐든지.
음. 자, 가, 뭐가 있어가지고 하다못해 커피숍을 하고, 어, 뭐, 뭐를, 어, 당구장을 차리고 하더라도 크게 벌리지 말고 소소하게. 야, 이분들 이제 뭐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조상에서 도와주는 힘들이 올해 강하게 작용을 할 거예요. 그러나서 큰 거보다는 왜 뭐를 하더라도 조금 죽은 가게. 요즘에 보면 막 나라 시국이 이렇다 보니까 권리금 없는 가게들 상당히 많아. 어, 그런 가게들은 또 권리금이 없다는 건 죽은 가게란 말이야. 그런 거 사가지고 조그맣게 내가 올라갈 수 있는 힘은 분명히 있어. 뚫고 나가 얻어갈 수 있는 게 분명히 있기 때문에 뭐든지 크게 벌리려고 생각을 하지 말으시고 작게 시작을 해서 이제 준비를 하셔야 되잖아. 내년 아홉수, 오십, 오십일. 이분들 오십이 넘어야 된단 말이에요. 오십일가 넘어야 돼. 그러다 보면 그 전까지는 크게 이렇게 벌리시면 안 돼. 실패수가 자꾸만 아직까지 끝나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문서를 잡더라도 멀리 보고 잡아야지. 이걸로 해갖고 뭐 이, 삼 년, 삼, 사 년 이 안에 뭐 어떻게 될 거다 이런 거 없어. 길게 보고 멀리 보고 어, 그렇게 가시고, 자, 여자분들, 자, 이거 뭐 개를 하느니 뭐를 하느니 이렇게 막 모여가지고 어울려 다니고 어디 막 멀리 가고 이렇게 하는 거 되게 안 좋아요. 올해는. 그런 거 조심 많이 하셔야 돼. 막 뭐 개 모임, 막 그 학부형들끼리 모여가지고 뭐 막 브런치 모임하고 막 자손들 놓고 그런 것도 있죠. 그런 것도 올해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작년에도 그런 것 때문에 조금 이렇게 얻어맞으신 분들이 있을 텐데 올해는 아무리 이렇게 머무는 기운이고 잠시 잠깐 음, 폭풍 전야라 해도 조용한 기운이라도 내가 안 움직이면 그런 문제들은 더 이상 생기지가 않기 때문에 어울려서 뭘 하시는 거, 어, 일, 일적인 거 외에 응, 어울려서 뭐 하시는 거 이런 거 아니 안 하시는 게 좋으시고, 사고 수는 뭐 어디 이게 뭐 이렇게 교통사고나 이런 게 아니라 어디 넘어진다든지, 어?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렇게 뭐가 툭 친다든지 그렇게 해서 내가 좀 피를 볼 기운은 분명히 있어. 그래서 그런 거 결국은 뭐야, 움직임이 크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계축생분들은. 음, 그렇게 해서 올해 현명하게 잘 넘기시고, 횡재수 손재수, 자, 올해는 머무는 기운이야. 머무는 기운에 횡재수가 있으면 얼마나 있겠어. 손재수가 있으면 얼마나 있겠어. 그러니까 내가 움직임이 크지 않으면 올해는 내가 그만큼 얻어가는 거예요. 그게. 대신에 그렇지 않아서 또 이 계축생, 이게 소띠분들이 또 나서는 거는 있어. 어, 뭘 시작함에 있어서 엄청 또 치고 나가는 힘은 강해요. 근데 그런 기운이 본인들한테는 지금 요 몇 년째 계속 실패수를 맛보셨기 때문에 지금은 어느 정도 자신감도 좀 떨어 있을 거라고 보여요. 근데 올해도 그 떨어진 자신감으로 이걸 새로 끌어올리려고 하지 말고, 새해가 바뀌었다고 끌어올리려고 하지 말고 올해는 조금 더 이렇게 신보에 가서 신보를 한다. 그러니까 그 상태를 좀 유지를 하시는 거. 일 크게 만들지 말고 벌리지 말고, 어, 그렇게 해서 조상이 도와주는 힘에 에, 본인들이 조금 갈 수는 있기 때문에 크게 벌리지 말고 소소하게 간다면 어, 얻어갈 거는 분명히 있다. 어, 요 다가올 몇 년을 위해서라도 올해는 소소하게 시작을 해서 준비를 하는 한 해가 됐으면 합니다. 일월당이었습니다.